이거 영어는 정말 못할 수가 없어. 이거 우리나라 사람들은 잘할 수밖에 없어. 안녕하세요. 제우스 이충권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독해 문제를 푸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수능이건 공무원이건 토익이건 토플이건 텝스건 내신이건 간에 여러분 주제 고르시오, 제목, 요지, 필자의 주장, 무엇에 관한 걸 이런 문제는 무조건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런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중심 내용을 찾을 줄 알아야 되거든요. 그러면 시험은 어떻게 출제되는가 하면 문단으로 출제돼요. 그럼 일 문단, 일 주제, 일 요지, 일 필자의 주장이잖아. 하나의 문단에는 중심 내용이 딱 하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럼 필자는 그 중심 내용 하나를 말하기 위해서 논리를 전개를 하는데 이 논리 전개라는 것이 예시, 대조, 추가, 인과, 환원이라는 장치를 이용해서 정답을 쫙쫙 제시합니다. 그러면 딱 읽다가 for example 나왔다. 그럼 앞에 보고 답 찍으면 되고, 그러나 하고 나왔다 그러면 뒤를 보고 찍으면 돼요. 이런 식으로 중심 내용을 찾는 방법을 오늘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그러면 선택지에 대한 답이 금방 나올 거예요. 그리고 한 문장 한 문장씩 뽑아서 구문 정리도 해드릴 겁니다. 여러분은 그 더보기를 눌러가지고 그 링크에서 시험지를 다운받은 다음에 반드시 혼자 힘으로 먼저 풀어보시고 해석도 꾸역꾸역이라도 혼자 해보시고 강의를 들으면 효율성을 극대화시킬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자, 그러면 다음 글의 주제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시오 라는 문제예요. 이 주제나 제목, 주제 또는 제목, 요지 또는 무엇에 관한 글, 관한 글 또는 뭐 필자의 주장 이런 거 질문하면 전부 다 모든 게 다 중심 내용 찾기입니다. 중심 내용 찾기입니다. 이 중심 내용이 뭔가 하면 일 문단 일 주제 일 요지, 하나의 문단에는 중심 내용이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항상 요걸 찾는 방법만 알면 되는데 요걸, 요것만 찾으면 답이 바로 나오거든요. 그러면 이걸 찾는 방법을 지금부터 내가 설명을 할 건데 먼저 간단하게 전반적으로 설명하면 예시라는 것과 대조라는 것과 추가, 추가, 인과, 환원이라는 장치를 이해하면 그냥 끝나요. 이것만 가지고 거의, 거의 다 풀었거든. 그럼 이 중에서 이제 여기 보면 here's an example이라고 보이죠. 여기 하나의 예가 있다야. 그러면 예시는 요 위쪽에 중심 내용이 있다고, 아래쪽에 예시가 있고, 그러면 이 예시는 하위 내용이기 때문에 이걸 답으로 고르는 것이 아니라 요걸 보고 답을 고르면 된다고. 요 위에 만약에 봐, 과일은 여기다 하자. 과일은 건강에 좋다. 과일은 건강에 좋다. 이런 표현을 했어. 그러면 예를 들면이라고 할 거 아니야. For example. 예를 들면 그러면 과일이라는 이 상위 개념에 포함된 하위 개념이 사과, 귤, 배가 있겠지. 예를 들면 사과는 소화에 좋다 할 수 있겠지. 사과는 소화에 좋다. 또, 또 게다가 뭐 furthermore 더구나 귤은 감기에 좋다. 이렇게 할 수 있겠지. 배는 기침에 좋다. 그러면 과일, 요 과일에 포함되는 단어가 사과지. 과일에 포함된 단어가, 단어가 귤이지. 그러면 이런 단어들은 하위 내용이라 하거든. 하위 내용. 그러면 이걸, 이걸 다 포괄하는 요 위에 있는 요게 상위 내용이야. 그러면 주제, 제목, 요지, 필자의 주장은 전부 다 상위 개념 찾기만 알면 되는 거야. 그러면 우리가 이 for example이라는 단어를 보는 순간 더 읽을 필요가 없지. 또는 요거 사과나 귤은 우리가 잡을 수 있고 만질 수 있는 구체적인 내용이잖아. 그럼 여기에 대한 상위 개념을 추론할 수도 있지. 아, 이거는 과일의 일종이다. 이렇게 답을 고르는 거거든. 그러면 일단은 문장을 보면 뭐 There is a lot of evidence. 많은 증거 봐. A lot of는 많은이야. 많은 증거가 있다야. 이거 나중에 구문 또 해줄 거야. 요게 그냥 있다라고 읽으면 돼. 일형식 그냥 있다. 증거가 있다. 주어니까. 그러면 요거는 지금 that 뒤에 읽어봐. That strong communities. 이 강력한 사회인데 이 강력한이란 말이 원래 유대가 강한이라는 뜻이거든. 유대가 강한 사회가 자 have 가진다. less crime. 명사 앞에 less는 덜 덜이 아니라 더 적은이야. 더 적은 범죄를 가지고 자 생존한다. 재난에서 더 잘 생존한다. 그러면 유대가 강한 사회가 더 적은 범죄를 가지고 재난에서 더 잘 생존한다 라는 라는 증거가 있다. 동격 that은 뒤에 완전한 문장 나오고 라는이라고 하는데 나중에 또 다 해줄게. 그러면 바로 그 뒤에 있는 문장을 딱 보면 여기에 예, 하나의 예가 있다라고 됐잖아요. Here's an example. 그러면 필자는 이 뒤에 있는 이야기를 하고자 함이 아니라 여기서 그냥 끝냈거든. 유대가 강한 사회는 장점이 있는 거야. 범죄도 더 적어지고 재난에서 생존할 가능성이 더 많아지는 거야. 만약에 여기에 here's an example이 없다 치자. 이걸 없어. 없으면 그 뒤를 딱 보면 The environmentalist, 환경주의자이자 filmmaker, 영화 제작자인 주디스 헬펀드는, 이거 주어지. 주디스 헬펀드 특정 특정 인물 사람 이름 나왔지. 헬펀드는 is making a film, 영화를 만들고 있어요. About a massive heat wave, 엄청난 폭염에 관해서 시카고에서 있었던 천구백구십오 년에 that killed about six hundred people, 약 육백 명을 죽인. 됐지? 나 구문 다시 해줄게. 그러면 만약에 얘가 없다고 치면은, 얘가 없으면은 이가 중심 내용 상위 개념이라는 걸 어떻게 알 수 있을까? 여기 보면 자, 특정 사람의 이름이 나오지. 자, 여기서 내가 설명할 대단히 중요한 거거든. 그러면 이 예시가 없으면 봐봐.
특정 인물, 즉 사람 이름이 보이잖아. 대문자로 되어 있잖아. 특정 인물 또는 특정 장소, 뭐 in France, in America 이런 식으로, 또는 특정 연도, 몇 년도, in nineteen twenty-five는 천구백이십육 년도잖아. 이런 것들이 나오면은 요 이 사람이 주장한 내용과 필자 주장이 같고 특정 장소에서 일어났던 일이 필자가 말하고자 하는 실제적인 사건이고 연도도 그래. 그러면 이 뒤에 있는 내용은 요 앞에 있는 상위 개념을 설명하기 위한 거니까 이거 보고 추론을 할 수, 추론해도 되고 이거 보고 바로 답 찍어도 되거든. 그러면 여기에 바로 Judice Helfand가 나왔다는 것은 유대가 강한 사회가 범죄율이 더 적고 재난에서 더 잘 생존한다 라는 많은 증거가 있다. 요거 이야기한 거잖아. 그러면 자, 보자. 선택지 딱 보자. 자, 풀어봐. 시작. 됐지? 자, 일단 멈추고 풀어봐. 일 번. Ways to take care of victims of crime. Ways는 방법이잖아. Take care of는 돌보다니까 명사 to 동사는 to 동사 하는 명사지. 돌보는 방법. 희생자들을, 범죄의 희생자들을 take care of, 돌보는 방법. 유대가 강한 사회 안 나왔잖아. 그건 날리는 거야. 이 번 necessity 필요성, 전체 다 끊고 of ing는 ing 하는 명사로 그냥 읽으면 끝나. 이런 식으로 봐봐. 명사 나오지. 명사 뒤에 of ing 붙지. 그러면 동명사란 말 하기 전에 그냥 ing 하는 명사야. ing 하는 명사라고 읽으면 돼. 그러면 build가 짓다, 만들다, 세우다니까 strong 유대, 강력한 사회적 유대잖아. bonds란 말은 본드는 딱딱 들어붙는 거잖아. 그러니까 유대 관계 맞지? 강력한 사회적 유대를 만들 필요성. 여기 답이지. 여기 답이지. 또 봐봐. 삼 번 relationship 하면 관계지. 무슨 관계야? 자신의 사회적 지위와 건강의 관계? 이거 아니지. 봐. F factors 요인들. 무슨 요인? 이거 영향을 미치다니까 명사 that 동사는 동사하는 명사로 그냥 읽으면 된다 했다, 내가. 이거 그냥 그냥 읽어. 명사 that 동사는 관계 대명사 주격 이런 말 할 시간이 없어. 그냥 탁 하고 탁 이렇게. 명사 that 동사는 동사하는 명사 이렇게 하라고. 그러면 이게 영향을 미치다니까 occurrence는 발생 사건, of natural disasters 자연재해의 발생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들. 이거 아니잖아. 분명히 아니지. 유대가 강한 사회가 범죄가 더 적다 그랬는데 자연재해 이게 왜 나오냐. 오 번 importance 중요성, 또 of ing지. ing 하는 명사. raise money, raise money, raise fund는 돈을 모으다니까 돈을 모으는 중요성 for the socially isolated 사회적으로 격리되어 있는 사람들. 명사 다음에 형용사는 형용사한 사람들이잖아. 기억나지? The plus rich, the rich 하면 이게 부유하니까 부유한 사람들하고 읽으면 되지. 그래서 사회적으로 격리된 사람들을 위해, 위해서 돈을 모으는 필요성. 이거 아니잖아. 그러면 아무리 봐도 답이 이 번이지. 이런 식으로 단박에 답을 골랐다고. 그러면 다시 본문으로 가서 봐봐.
후반부쯤에 보면은 이거 나중에 또 문장 조금 이따 다 해줄게. 이쯤 봐봐. 하나, 둘, 셋. 요거 마지막에 but 보이지? but. 그러나 요거 나중에 이제 not A but B인데 일단 봐봐. 대조 뒤는 여기 대조는 뒷부분에 중심 내용이 있거든. 뒷부분에 대조는 뒤에 중심이 있단 말이야. 뒤에. 이 뒤가 중요하단 말이야. 그러니까 보면 but providing community building activities, 사회를 만드는 활동을 제공하는 거야. 자, 어떤 사회냐? that 또 봐봐. 또 that 동사지. 그럼 동사하는 명사지. 여기 있네. that, that 동사 안 적어줬나? 요 뒤에다 적어줬다. that 동사 명사 that 동사는 동사는 명사지. 그러면 강화시키다, 사회적 ties 묶는 거잖아. 묶는 거. 본드 붙이는 거. 사회적 유대관계를 강화시키는 활동이지. 자, 일 년 내내 사회적 유대관계를 강화시키는 사회를 만드는 활동을 제공하는 거. 아, 사회적 유대관계를 강화시키는 거구나. 딱 보고 우리는 정답을 강력한 사회적 유, 이 bond나 ties나 서로 묶는 넥타이 하면 목을 묶는 거잖아. 이거지. 그럼 요걸 답으로 고를 수 있다는 거지. 자, 그러면 자, 해석을 잘해야 되니까 잘 모르겠으면 앞으로 돌려서 다시 해석을 잘해야 되니까 내가 구문 해석을 지금부터 하나씩 해줄 테니까 한번 잘 봐봐. There's a lot of evidence야. 조금 전에 했던 거. There's a lot of evidence 하면 그냥 일형식이란 말을 하기 전에 그냥 바로 그냥 읽어버려. There's 하면 그냥 있다야. 무조건 있다. 있다 없다만 해석하면 되거든. 자, 보자. 자, there is는 있다야. 있다. 그러면 there was는 뭐야? 있었다네. 있었다. 좋아. There will be는 뭐야? 요게 일 것이다니까 있을 것이다. 있을 것이다지? 그럼 무조건 뒤에 주어야. 이거는 무조건 주어야. 그럼 주어가 얻느니까 주어가 있다야. 그럼 어떤 주어냐 해서 뒤에서 이렇게 후치 설명이 될 거야. 전치사 명사 나올 수도 있고 관계대명사 나올 수도 있고. 그러면 봐봐. 또는 동격이 나올 수도 있고. 그러면 there's a lot of evidence야. 그러면 시작. 많은 증거가 있다지. 한 번 더 시작. 많은 증거가 있다지. 그 다음에 딱 끊어치고 strong communities, 유대가 강한 강한 사회가 have 가지고 있는 거, 더 적은 범죄 범죄를 가지고 재난에서 더 잘 생존한다지. 더 잘 생존한다라는 많은 증거가 있다. 됐지? 요거는 there 구문 이제 끝났어. 이건 있다야. 일형식이라고 말하기 전에 그냥 있다라고 하면 끝나는 거야. 자, 또 구문 한번 봐봐.
문장이 좀 길다고 겁먹을 이유가 하나도 없는 거야. 문장 제일 앞에 있는 게 명사가 주어거든. 그러면 the environmentalist, 환경주의자, filmmaker, 영화 제작자. 그 환경주의자이자 영화 제작자인 주디스 헬펀드는 해서 주어 잡았지. 주어는 항상 은는 이가 붙이잖아. 그럼 동사 앞에 딱 끊었지. 자, 그러면 is making a film, 영화를 만들고 있는 중이다지. 전치사 앞에 끊었지. 동사 앞에 끊고 전치사 앞에 끊었지. About a massive, massive heat wave, 엄청난 폭염에 관해서 끊었지. 시카고에서 있는 천구백구십오 년에 있었던. 그 다음에 that 뒤에 봐봐. that 뒤에 지금 죽였다라는 동사가 나왔잖아. 그럼 이 that 뒤에 불완전한 문장이 나왔다는 것은 동, 주어 없이 동사만 나, 나왔다는 것은 이게 관계대명사거든. 그럼 관계대명사의 역할이라는 게 뭐냐 하면 앞에 있는 명사를 설명해야 된다고. 그럼 명사 that 동사를 좀 전에 내가 뭐라고 그랬니? 동사하는 명사라고 했잖아. 동사하는, 하는 이렇게 읽어주라고. 그러면 숫자 앞에 about은 약이라고 읽는 거는 약, 약 육백 명을 죽였다잖아. 그럼 약 육백 명을 죽인 천구백구십오 년이냐? 약 육백 명을 죽인 시카고야? 약 육백 명을 죽인, 죽인 엄청난 폭염이겠지. 그럼 요걸 수식했다고 분명히 알 수 있잖아. 그래서 영어는 거꾸로 올라가면은 약 육백 명을 죽인 천구백구십오 년에 시카고에서 일어난 폭염에, 엄청난 폭염에 관한, 어, 관해서 어, 주디스 헬펀드는 영화를 제작하고 있다. 이 거꾸로 읽으면 오히려 진짜 헷갈리고 시간이 훨씬 많이 걸리니까 잘 봐봐. 환경주의자이자 영화 제작자인 주디스 헬펀드는 는 이제 making a film, 영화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About a massive heat wave, 엄청난 폭염에 대해서 시카고에서 천구백구십오 년에 있었던 그 폭염은 해지. 그 폭염은 죽였습니다. 약 육백 명을 해도 되겠지? 자, 넘겨보자. 자, they didn't have a friends. 봐봐. 일단 무조건 쫙 읽어 나가는 거야. 이게 몇 형식일까? 이거 생각할 시간 없잖아. 그러면 일단 제일 먼저 주어니까 그들은 주어지. 은는이가 그들은 have가 갖고 있던가 didn't have는 갖고 있지 않았다지. 친구들을, 영어는 주어가 동사다 목적어를 어디에서 언제 이렇게 하는 거잖아. 그러면 그들은 갖고 있지 않았다. 친구들을 또는 family 가족을 또는 trusted neighbors 믿을 만한 이웃을, 가족 또는 믿을 만한 이웃을 갖고 있지 않았지. 그러면 그들에게는 없었다. 친구, 가족, 믿을 만한 이웃이 없었지. 근데 갑자기 뒤에 to 동사하고 나왔잖아. 그러면 명사 뒤에 to 동사 나오면 명, 봐봐. 용법은 나중에 하자. 용법은 문법적인 용어는 명사 뒤에 to 동사 이렇게 붙었지? 그러면 그냥 해석만 해. to 동사 할 명사, to 동사 할 명사, to 동사 하는 명사 이렇게 해석 착착 해주라고. 그러면 notice란 말은 뭐뭇을 알아차리다. 뭐뭇을 알아차리다. 알아차리다. 주목하다. 이게 notice지. 알아차리다, 주목하다. 이거지. 그러면 that 이하를 알아차리다잖아. 그러면 동사 that 뒤에는 무조건 주어 동사 붙으니까 봐. They hadn't been out of their house. Out of가 전치사거든. 뭐뭐 밖으로. 그러면 그들이 그들의 lately는 최근에 최근에 그들의 집 밖으로 그들이 나오지 않았다.
집 밖으로 나오지 않았다는 것을, 동사의 목적이니까 것을 해야지. 것을 알아차릴 친구, 가족, 이웃이 없었고, 또는 잘 봐봐. or 뒤에 뭐 붙었냐? to check이라고 붙었지. 독해하다가 and나 or나 but 딱 붙잖아. 그러면 이 뒤에 to 나오면 앞에 to하고 똑같은 거. 이 뒤에 ing가 나오면 앞에 ing하고 똑같이 해석하는 거. 이거 기본이지, 평행구조. 그러면 to check이니까 앞에 쭉 가봐. to notice 있었잖아. 그러면 이 to notice가 뭘, 뭐를 어떻게 해석한 거야, 이거? 뭐뭐 하기 위해서 뭐뭐 하는 것 안 했잖아. 그냥 알아차릴 이웃이라 했지. 그러면 점검할 이웃, 검사할 이웃 이렇게 그대로 읽어줘야지. 또 that 받았지. Their air conditioners, 그들의 에어컨이 were working well, 잘, 잘 작동, 부사 이런 말 하지 마. 잘 작동하고 있다는 것을, 또 것을이지. 요거, 요것도 것을, 것을 확인할, 확인할, 여기 친구, 가족, 그리고 믿을 만한 이웃이 없었대. 이거 된 거야. 봐봐. 그들은 없었다. 친구 또는 가족 또는 믿을 만한 이웃이 알아차릴, 알아차릴. 그들이 그들이 없었다는 것을, 그들의 집 최근에 집 밖에 나오지 않았다는 것을, 또는 검사할, 그들의 에어컨이 잘 작동하고 있다는 것을 검사할 이웃이 없었다. 해석되잖아. 이해하면 되죠. 우리나라 말은 도치법이 발달돼 있어서 아무 말이나 먼저 해도 되거든. 봐라. 영어는 꼭 이렇게 써야 되잖아. I love you라고 써야 되잖아. 나는 너를 사랑해. 이 순서가 맞아야 되잖아. 근데 우리나라 말은 나는 나는 너를 사랑해야 되고 너를 나는 사랑해 해도 되고 사랑한다 나는 너를 해도 되고 아무 말이나 먼저 해도 되거든. 그러니까 도치법이 발달되어 있으니까 끊어치도 다 이해가 되는 게 한국말이야. 그러니까 한국말을 쓰는 사람이 영어를 못한다는 것 자체가 아이러니야, 이게. 요거 확실히 이해됐지? 자, 그 다음에 돌려보자. 자, 딱 멈추고 해석해봐. 시작. 좋아. 이제, 이제 내가 한다. 주디스는 주디스는 주장한다지. 그냥 주어, 동사, 목적어인데 목적어 that 나온 거야. 그러면 주어가 동사하다고 주장한다. 동사하다고 주장한다. 또 여기 주어 나오겠지, that 뒤에. 동, 항상 동사 that 뒤에는 예 없이 주어 동사다. 요거 기억해야 돼. The best way, 가장 좋은 방법은 to prevent, 명사 뒤에 to는 to 동사 할 명사야. 특히 주어 뒤에 to는 to 동사 하는 명, 주어야. Prevent는 막다, 예방하다. 죽음을 from future heat waves. 자, 미래의 from 앞에 끊어놓고 미래의 폭염, 어, 더위 파도니까 폭염. 미래의 폭염으로부터 죽음을 예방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주어지. that 다음에 주어 동사 나온다 했지. 그러면 이제 동사 Is not having a policy. 정치를, 아, 정책을 요거 것이라고 읽어. 정책을 갖는 것이 아니야. 어떤 정책? 명사 of ing는 내가 ing 하는 명사라고 아까 말했다. 이거 가지고 그냥 뭐 전치사 뒤에 동명사 있다 이 소리 하고 있으면 일본 사람하고 똑같이 영어 못한다. Hand out이란 말은 나누어 주다란 뜻이야. 나누어 주다. Discount air conditioner coupons는 할인 에어컨 쿠폰이야. 그러면 handout이 나누어 주다니까 여기에 할인 에어컨 쿠폰을 나누어 주다 해서 of ing니까 나누어 주는 하면 되잖아. 나누어 주는. 할인 에어컨 쿠폰을 나누어 주는 정책을 갖는 것이 아니라, 잘 봐봐. 이거 not 보이지? 이거 but 보이지? Not A but B잖아. Not A but B. 옛날에 중학교 때, 초등학교 때도 배웠겠다. Not A but B. 무슨 뜻이니? A가 아니라 B다지. 그러면 필자가 강조하는 부분이 어디 있어? 여기 있겠지. 여기, 여기. 대조 뒤에. 그러면 자, 정책을 갖는 것이 아니라 제공하는 것이다. 정, 요거 것이라고 읽으라 했다. 정책을 갖는 것이 아니라 제공하는 것이다. 무엇을 제공하는 것이다? 사회를 만드는 활동이야. 명사 하이픈 ing 나오지? 그럼 명사를 ing 하는 뒷명사를 읽어주는 거야. 이런 건 다 배우면 돼. 명사를 ing 하는 뒷명사야. 그러면 사회를, 지역 사회를 세우는, 만드는 활동을 제공하는 것이다. 또 봐봐. 활동 뒤에 that 다음에 또 동사 나왔지. 명사 that 동사지. 이제 지겹다. 동사하는 명사지. 동사하는 명사. Strengthen은 강화시키다. 사회적 유대관계를 강화시키는 활동이지. Throughout the year. Throughout은 내내라고 읽어주고 내내, 내내. 일 년 내내 사회적 유대관계를 강화시킨다 해서 해석 시작. 강화시키는 사회를 만드는 활동을 제공하는 것이다. 그러면 사회적 유대관계를 강화시키는 사회, 사, 사회를 만드는 활동을 제공하는 것이다. 그러면 미래의 폭염으로부터 죽음을 예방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뭐냐? 이런 문제점이, 이 문제점이잖아. 요거 하나 또 설명해 줄게. 독해하다가 필자가 어떠한 문제점을 제시하잖아. 문제점을 제시하면 반드시 그 문제점에 대한 해결책을 제시한다고. 문제점에 대한 해결책을 제시하면 요것도 합치면 이게 바로 중심 내용이라고. 중심 내용이 뭐야? 주제, 제목, 요지, 필자의 주장, 무엇에 관한 걸, 빈칸 추론. 여기에 대한 답이잖아. 그러면 문제점에 대한 해결책을 생각하면 돼. 요 사이에 원인이 나올 수도 있거든. 문제점에 대한 원인. 요 순서를 잘 기억해야 돼. 해결책이 문제점보다 먼저 못 나와. 이것만 이해해도 ABC 순서 잡을 때 우리 제일 어려워하는 거 ABC 순서 잡으시오 하는 거 있지? 또 주어진 문장 위치 찾으시오 하는 거 있지? 이것도 맞출 수 있다고. 그러니까 문제점이 나오면 그걸 해결하는 거야. 그래서 폭염으로 약 육백 명이 죽었으니까 그걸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폭염으로 죽었지 문제점이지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사회적 유대관계를 강화시켜라 이건 거야. 그럼 사, 여기서 에어컨 할인 쿠폰을 나눠주는 것, 정책을 갖는 것이 아니라 사회를 만드는 활동. 어떤 사회? 사회적 유대관계를 강화시키는 사회. 일 년 내내. 이게, 이게 이제 중심 내용이라고 봐야지. 그러면 전체적으로 봐봐. 주디스는 주장한다. 끊었지. 가장 좋은 방법은 주어지. 그러면 주어 뒤에 지금 to 이하면 요거 후치만 잡으면 되지.
죽음을 예방하는 가장 좋은 방법. 미래의 폭염으로부터. 이제 동사 나오지. Is not, 이거는 이다니까 여기 이다잖아. 그러면 아니다잖아. 아니다. 제공하는, 가지는 것이 아니다. 정책을 나누어주는 할인 에어컨 쿠폰을 아니라 아니라 가지는 것 이다지. 이제 이다. 사회를 만드는 활동을 강화시키는 사회적 유대관계를 일 년 내내. 됐지? 와씨. 자, 그러면 이제 다 배웠으니까 자, 이제 멈추고 혼자서 해석해 본다. 시작. 됐지? 자, 그러면 내가 지금 해볼 테니까 같이 해보자. 마지막이야. There is a lot of evidence. 해석 시작. 많은 증거가 있다. 이거는 그냥 많은이라고 읽어. 뒤에 단수 복수 다 나올 수 있어. 이거는 많은 증거가 있다. 자, 강한 유대, 유대가 강한 사회가 더 적은 범죄를 갖는다. 라, 갖고 생존한다. 재난에서 더 잘. 그런, 그렇다라는 많은 증거가 있다. Here's an example. 여기에 예가 하나 있다. 환경주의자이자 영화 제작자인 주디스 헬펀드는, 아, 사람 이름이다 생각해. Is making a film, 영화를 만들고 있다. 됐지? 자, 엄청난 폭염에 대해서 시카고에서 천구백구십오 년에 있었던 that 그 영, 그 폭염은 죽였다. 약 육백 명을, 즉 약 육백 명을 죽인 그런 폭염에 대한 영화를 만들고 있다. She explains, 그녀는 설명한다. 됐지? 주어 동사가 되게 짧으면 여기 끊는 거 아니야. 설명한다. 희생자들이, 그 희생자들이 한 가지를 갖고 있었다. In common, 공통점으로. 됐지? 요거는 무슨 뭐야? 앞에 거 설명하는 거야. 즉 앞에 거 설명이야. 공통점으로 뭐냐? They were socially isolated. 그들은 사회적으로 격리되어 있었다는 거다. 자, 이까지 읽으면서 아, 문제점이다. 폭염으로 억수로 많이 죽었다. 딱 생각해. They didn't have friends or family, trusted neighbors. 요거는 문제점에 대한 원인이잖아. 많이 죽은, 죽은 것에 대한 원인이 뭐야? 그들은 격리되어 있었다는 거잖아. 격리되어 있었다는 게 원인이지. 문제점 원인. 자, 격리되어 있어서 어쨌다는 거야. 그들은 없었어. 친구도 없고 가족도 없고 믿을 만한 이웃도 없어서. 알아차릴. That they didn't have been, uh, they hadn't been out of their house lately. 그들이 최근에 집 밖에 나, 나오지 않았다는 것을, 또는 확인할 친구가 없었지? 또 뭐뭐라는 것을, 그들의 에어컨이 잘 작동하고 있는지를, 이게 원인이잖아. 원인. 자, 사실은 사분의 삼이 미국인들 중 사분의 삼이 don't know, 모른다. 그들의 이웃을 모른다. 주디스는 주장, 주장한다. 이 주디스가 사람 이름이지. 그럼 이 주디스가 뭐겠냐? 어떤 문제점에 대한 해결책을 이 유명한 사람이 주장하겠지. 자, 이거 해결책, 문제점에 대한 해결책이 중심 내용이라며. The best way, 가장 좋은 방법은 끊고. 자, 죽음을 예방하는 미래로, 미래의 폭염으로부터, 아씨, 여기 미래의 폭염으로부터 죽음을 예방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정책을 갖는 것이 아니라 에어컨, 에어, 어, 할인 에어컨 쿠폰을 나눠주는 정책을 갖는 것이 아니라 나라의 법비 제공하는 것이다. 사회를 만드는 활동을, 어떤 활동? 강화시키는 사회적 유대관계를 일 년 내내. 됐지? 자, 이런 식으로 이거 영어는 정말 못할 수가 없어. 이거 우리나라 사람들은 잘할 수밖에 없어. 내가 이, 이 논리 전개 방법으로 논리 전개, 논리. 이 논하는, 논하는 이치, 논하는 이치, 말을 논하는 이치, 이 논리 전개 방법으로 메가스터디 전체 일 등, 우리나라 전체 일 등 했다. 한샘 학원, 한샘, 아니 비타에듀 학원, 비상에듀 학원, 노량진 메가스터디 학원, 이게 다 전국 일 등 해먹었잖아. 이거 알아내 가지고 바로 이거 가지고 구 등급이 일 등급 만들고 팔 등급이 일 등급 만들고 어? 뭐 무수히 많은 걸 만들어냈다니까. 진짜 나 운 좋잖아, 이걸 알아낸 게. 그러니까 이걸 내가 다 가르쳐 줄 테니까 해석하는 방법 아무것도, 아무것도 모른다는 전제로 설명을 해줄게. 그래서 실력이 지금 어떤 단계에 있든지 간에 실력이 바닥에 있는 사람들은 올라갈 기회가 있을 것이고, 실력이 위에 있는 사람들은 자만을 예방하고 자기가 비어있는 곳을 채울 수 있는 어떤 그런 걸 내가 만들어 줄 테니까 여러분은 그냥 믿고 따라오면 됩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